네? 여자친구가 자동차 유튜버요? 네? 여자친구 때문에 서킷을 탄다고요? 삐까! 안녕하세요. 튜닝 끝판왕의 이아나입니다. 삐까! 오늘은 삐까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 아스예요. 아반떼 스포츠를 신차로 삽니다. 그것도 첫 차예요. 그래서 지금 몇 킬로를 탔느냐? 아니 무슨 차 산지 육 년 만에 이십만 킬로를 넘겨버리냐. 엄청난 차주예요. 그래서 차주가 색깔도 노란색이니까 혹시 택시라고 물어봤는데 그게 아니라 여행 다니느라 이십만 킬로를 태웠다고. 일 년에 어, 삼만 킬로를 넘게 타는 거죠. 자, 이 차주는 여자친구가 자동차 유튜버입니다. 이 차주는 서킷 세팅을 했습니다. 이 차주는 이아나의 찐팬이고요. 이 차주는 삐까를 좋아해서 삐까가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어우, 오늘 재밌겠죠? 자, 본격적으로 튜닝 내역 살펴보시죠. 뿅! 자, 본격적으로 살펴보시죠. 일단 이 색깔은요, wrapping입니다. 원래 순정 색깔은 네이비였고요. 이번에 에이버리 다크 옐로우, 정말 노란 삐까 색깔로 wrapping을 합니다. 차주가 제 오랜 구독자시래요. 그리고 차주 여자친구도 제 채널 아주 열심히 보고 있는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이아나TV 보고 또 삐까 색깔에다가 삐까 스티커를 착착! 그래서 제가 오늘은 차주분 선물을 좀 특별한 걸 준비를 했어요. 이 차 섭외가 되자마자 진짜 온 집안을 뒤져서 겨우겨우 찾았습니다. 어, 삐까 스티커를 준비했습니다. 왜냐하면 미리 사전에 신청한 차량의 사진을 봤는데 약해. 삐까가 별로 없어. 삐까 한 열 마리 정도는 뿌려줘야죠. 그래서 제가 삐까 스티커를 하나 추가로 준비했고요. 이아나TV 실버 스티커, 그리고 건강에 좋은 강정과 누룽지를 넣은 아주 맛있는 건강 스낵 누룽지 강정을 준비를 했어요. 어, 또 초콜릿도 준비를 했어요. 리틀 블루몬 프렌즈 공룡알과 땅콩 초코볼. 왜 이렇게 준비를 했느냐? 차주가 어, 육 년에 이십만 킬로를 탑니다. 여행을 좋아합니다. 차로 많이 이동을 하니까 차 안에서 간식 먹으라고, 누구랑? 여자친구랑. 요 간식은 사월부터 다이소, 롯데슈퍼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월부터는 온라인에서도 판매하니까 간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찾아보시고, 그렇다면 여자친구는 대체 누구냐? 자동차 유튜버 중에 결혼 안 한 유튜버가 있었냐? 있더라고. 커플 아닌 유튜버가 있었냐? 있더라고. 이아나 하나지 않느냐? 나도 그런 줄 알았어. <laughs> 근데 여기 수연이 와수연 요 분께서 어, 커플이래요. 요 차주분하고. 그래가지고 요 차주분은 어, 서킷을 좋아하는 여친 덕분에 이 차를 서킷 세팅으로 해서 여친이랑 데이트로 서킷을 가는 거야. 어, 진짜 차쟁이의 로망 아닙니까? 서킷 좋아하는 여친이라니. 그래서 여자친구도 아스를 똑같이 탄대요. 어, 대박이다. 어, 그래서 얼마나 됐어요? 그랬더니 어, 사귄 지 일 년이요. 아니, 일 년이면 어, 너무 오래 사귀었다. <laughs> 이러고 수다 떨었어요. 어, 아는 형의 지인인데 커플이 될 줄 몰랐다고. 하여튼 세상이 무너져도 어디선가 커플은 탄생하지. 어, 이제 제 차례예요. 진짜 자동차 유튜버 중에 커플 빼고 유부남 빼고 뭐야 몇 명 안 남았잖아. 어떡할 거야? 지금 미혼 여자 유튜버 누구 있어요? 나랑 다운이? 다운이야, 우리 가자. 가자. 가보자. 화이팅. 어, 다운이의 의사 따위 묻지 않았어요. <laughs> 자, 앞쪽 튜닝 내역입니다. Unusual Parts front 댐 해놨고요. 그리고 엠엔에스 그릴망. 이거 아스는 거의 교과서 같은 튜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엔진룸 열어보면 대분 퍼포먼스 커스텀 인터쿨러 넣어놨습니다. 토콘 오프 흡기와 슈퍼드리프트 블로밸브, 그리고 팀 워너비 고급유 매핑까지 해놨어요. 딱 그 보시면 아시겠죠? 서킷 세팅으로 해놨고 이 서킷 세팅을 여자친구가 도와줬대요. 그리고 아무래도 서킷 달리는 차는 열과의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좀 열을 빼는데 집중을 많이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옆으로 가시죠. 뿅! 옆으로 왔습니다. 약간 요 사이드 댐도 교과서예요. Unusual Parts 사이드 댐 들어있고요. 사이드 미러도 카본으로 씌워놨어요. 이거 상당히 어, 주변에 파츠 많이 파는데 어, 해놓으면 은근히 예쁜 거. 그리고 어, 여기 보면 차주의 그 인스타 아이디가 나오는데 인스타 아이디가 삐까야. 진심인 거지. <laughs> 삐까고요. 여기 너무 수줍게 이렇게 삐까가 웃고 있습니다. 어, 차주는 숙제가 있어요. 삐까 약해. 한 열 개 정도는, 열 마리 정도는 이렇게 뿌려줘야 어, 어느 방향에서 봐도 삐까가 삐까 해야 어, 고래야 삐까죠. 어, 인스타 아이디가 삐까인데 막 이래. <laughs> 자, 그리고 휠도 궁금하실 텐데요. 어드반 알에스 쓰리 휠 달고 있습니다. 케이 파이브 지티 브레이크 넣어놨고요. 페드로 이오공공 패드도 들어있습니다. 아무래도 서킷 타는 차량이니까 브레이크 중요하죠. 자, 이제 뒤쪽으로 갈 건데요. 여러분, 피카츄가 어떻게 우는지 아세요? 피카! 아니고요. 자, 배기음 그럴듯하죠. 여러분, 이아나TV 튜닝 끝판왕의 피카츄는 피카 이렇게 안 울어요. 요렇게 운다고요. 어, 중통 피코 싱글 배기 해놨고요. 어, 합법 안에서, 그리고 트랙 타는데 무리 없는 배기를 해놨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배기 너무 심하게 하면 트랙 올라가는 것도 제한받아요. 그거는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위쪽에는 어우, 여기 보면은 우리카라고 써있거든요. 요것도 상당히 요즘 인기 많더라고요. 은근히 달고 있는 차 많이 보이는데 우리카 프라자 풀카본 지티윙 달아놨습니다.
제가 어제 봄바람 살랑살랑 불어서 강남역 산책을 갔어요. 딱히 뭐 약속이 있는 건 아니고 딱히 뭐 할 건 아닌데 강남역을 딱 갔는데 그 토토가 알아요, 여러분? <laughs> 어, 알죠? 알 거야. 나는 한 번도 안 가봤지만 솔직히 가보고 싶긴 해. 올해는 이제 코로나 풀렸으니까 좀 가봐야겠다 싶은데 토토가 앞에 어마어마한 밥상을 단 젠쿱이 이렇게 한 대 서 있는데 그 젠쿱 차주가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 밥상 위에 이렇게 턱을 괴고 앉아있는데 어, 멋있는 거야. 그렇죠, 여러분. 이 스포일러는 downforce를 내는데도 효과가 있지만 밥상 효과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차 동호회를 한다. 우리가 이제 코로나 이제 집합금지도 해제가 되고 뭐 종이컵에다가 커피도 좀 많이 마신다 싶으면 요거 밥상 필수입니다. 필수품, 필수품. 우리 차주분은 또 여자친구랑 필수품. 왜냐 서킷 데이트 가다 보면 휴게소에서 이렇게 마셔야 돼요. 자, 실내로 가시죠. 뿅! 아니 그니까 강남 토토가도 가고 데이트도 하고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다 부러워서 그래요. 봄바람 살랑살랑. 아이, 데이트하기 좋은 계절인데. 아, 아우, 엉덩이야. <laughs> 아, 여러분, 어, 이게 버킷 시트예요. 스파르코 버킷 시트인데 차주가 이제 트랙을 탄다 그랬잖아요. 어, 버킷 시트인 거를 제가 사전에 깜빡하고 어, 그냥 차에 털썩 앉았다가 너무 낮은 포지션에 너무 딱딱한 시트 때문에 지금 엉덩이 멍든 것 같아요. 어떡할 거야, 차주. 그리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어, 앞에 피카츄 좋아, 피카츄 좋아. 그리고 이거 맥퀸 좋아. 차주가 제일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라 다 좋은데 스티어링 휠의 이수연. 여자친구가 여기다가 이렇게 내 거야 라고 이름표를 붙여놨네. 그래, 어, 그래, 커플들아 잘 살아라. <laughs> 꼭 결혼하세요. 어, 이거 온 국민이 다 아는 거야 이거. 어, 이런 의미에서 모자이크 없이 커플 사진 공개합니다. 꼭 이렇게 커플들이 티를 낸다고 꼭 차 안에 이렇게요. 아, 네, 여러분, 내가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커플 사진 모자이크 없이 공개해달라고 했던 커플들 나중에 헤어지고 나한테 디엠 와도 어 나중에 나한테 카톡 와도 절대 안 내려주니까 신중하게 생각해요. 연애는 위험한 거라고. 응? 아무튼 네, 스파르코 버킷 시트 엉덩이 아픕니다만 어, 단단하게 잘 잡아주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얘는 자주 보여요. 베렌디시티 기어봉이요. 이게 아스 타시는 분들 이 기어봉 호환됩니다. 어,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차주가 또 데이트를 차로 많이 하다 보니까 ambient light로 은은하게 분위기도 좀 만들어놨고 여기 A-필러도 스웨이드로 wrapping을 해가지고 약간의 고급스러움도 첨가를 했어요. 자, 서킷에 관심 있으신 분들, 나도 트랙 한번 타볼까 하시는 분들 꽤 계실 거예요. 서킷 튜닝 얼마 들어요? 라는 댓글이나 어, 디엠을 제가 많이 받곤 하는데 사실 튜닝이라는 거는요, 욕심 내기에 따라서 진짜 천차만별입니다.
어, 차주분 같은 경우에는 전체 튜닝 비용이 한 천이백만 원 들었다고 하는데 뭐 ambient라던가 wrapping 이런 거 싹 빼더라도 대략 천만 원 전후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 휠 브레이크 비싸고요. 어, 그리고 이런 뭐 시트 갈고 그리고 엔진, 엔진룸을 얼만큼 건드느냐에 따라서 비용이 확 차이 난다는 거. 그래서 어, 입문하실 분들은 처음부터 완성형을 만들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꼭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스키를 탄다. 그러면 스키 위에서부터 바, 아래까지 그냥 쫙 풀세트로 갖추고 스키장 가야만 스키 시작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 튜닝은 그러지 마세요. 하다 보면 늘고 하다 보면 보이는 것들이 생기고 하다 보면 욕심이 생기는 것과 관심이 없어지는 분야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튜닝은 그냥 조금 조금 타면서 필요한 것들, 예뻐 보이는 것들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하나의 튜닝 끝판왕, 오늘은 어, 여자친구가 자동차 유튜버야. 수연이와 수연님, 오늘 남자친구 이쪽으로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은 여자친구도 같이 와가지고 같이 하고 싶었는데 어, 여자친구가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못 왔어요. 제가 우리 차주분, 그러니까 수연님 남친분 점심 맛있는 거 먹여가지고 보낼 테니까 두 분이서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서킷 라이프 즐겁게 즐기시고요. 어, 아나님 막 자동차 여자 유튜버인데 이거 경쟁 아니에요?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유튜브는 사실 경쟁이 아닙니다. 유튜브는요, 같은 분야를 하는 유튜버가 많으면 좋아요. 왜? 더 커지는 거니까. 그걸 좋아하고 관심 가는 사람이 더 많아지는 거니까 저는 항상 어, 다른 자동차 유튜버분들 함께하는 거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언제든지 환영하니까 많이 많이 와주세요. 자, 내 차도 튜닝 끝판왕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카톡 seulbann 보내주시고요. 내 차 튜닝은 조금 모자라지만 사연만큼은 자신 있다. 수연이와 수연 남친입니다. 음, 피카츄입니다. 자신 있는 사연 가지신 분들도 사연과 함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로 마무리할게요. 안녕. 삐까.